자, 이거 7번인가요? 일곱 번째 거. 이거 진짜 쉬워요. 그 저번 수업에 했었던 신석기 시대 얘기랑 많이 겹쳐요. 그냥 먹을 게 많아졌, 아, 뭐야. 이동 생활을 하다가 정착 생활을 하면서 농경을 하게 됐잖아. 농경 생활을 하니까 인구가 많아졌다. 이거야, 간단하게. 그래서 요약문 얘기도 참 간단하고요. 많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 원리만 잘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면 왜 농경 생활을 한 게 왜 인구가 늘어나게 되었는가, 그거에 대한 이유만 간단하게 추가하면서 보시면 돼요. 쉬워요, 그죠? 갈게요. 자, 먼저 작물을 기르게 되는 거. 그러니까 농경 생활을 한다는 거죠. 작물을 기르고 농경 생활을 한다는 것이 forced people to stay. 야, 농사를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동 생활이 되겠냐? 당연히 안 되겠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농경 생활을 하게 되면서 forced people to stay in one place. 사람들이 한 공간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대. 당연한 얘기죠. 그 재배해야 되니까. 그 다음 기존에 있었던 수렵 채집, 우리 저번에 봤던 단어지. 이거 다른 말로 한 단어로 뭐로 했었는지 기억나? F로 시작한 단어? 이거 기억나? Forage? 메모했던 거 잘 기억 다시 봐. 자, 어쨌든 수렵 채집가들은 일반적으로 당연히 여기저기를 자주자주 돌아다녔겠죠. 여기저기 막 채집하고 사냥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럼 생각해봐. 이게 수렵 채집을 하는 사람들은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찾았고 막 그러니까 당연히 had to be able to carry all their possessions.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물건들도 항상 가지고 다녀야겠지. 먹을 거건 뭐 창이건 이런 것들 모든 것들 다. 뭐 자기 소유물들을 다 가지고 다녔어야 된대요. 언제? Every time they moved. 항상 움직일 때마다 맨날 가지고 다녔어야 돼. 여기엔 뭐도 있냐면, 가지고 다니는 게 뭐가 있냐면 특히 엄마들은 had to carry their young children. 애기를 데리고 다녔어야 해.
당연하지. 버리고 갈 수는 없으니까. 자, 이제 애기도 이제 데리고 다녀야 돼. 애기야, 애기. 애기가 못 걷잖아. 그래서 애기를 이제 업고 다니고 막 안고 다녀야 되는데 문제는 애가 여러 명이면 어떡해. 못 들고 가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렵 채집가들은 어쩔 수 없이 could have only one baby. 한 번에 움직일 때 애기 한 명씩밖에 못 들으니까 두 명 이상을 낳을 수가 없는 거야. 괜찮아? 매년 한 4년쯤, 매 4년마다 애기를 한 마리씩, 한 명씩밖에 못 낳는 거죠. 4살 이후가 되면 조금씩 걸을 수 있을 테니까 그 전까지 들고 다녀야 되니까. 그러면 얘가 만약에 애기를 낳고 싶어. 애기를 낳으려면은 만약에 내가 애가 한 명 있어. 그 얘가 걸을 때까지 애기를 못 낳는 거지. 그러면 그 말은 즉 다시 아이들의 birth 출산의 간격을 좁혀야 될까 늘려야 될까? 애가 첫 번째 나오고 두 번째 나오는 이 출산의 간격을 좁혀야 돼, 늘려야 돼? 얘가 걸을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늘려야겠지. 좁히면은 못 걷는 애들 두 마리가 나오는 거잖아. 늘려야 된다는 거 보여요? 그래서 spacing, 여기가 간격을 벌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의 출산의 간격을 벌리는 거야. 그래야 so that they never had to carry more than one child at a time. 한 번에 한 명 이상의 아이를 굳이 절대 아 뭐야 가지고 다니지 못하게끔 해야 되니까. 근데 여기서 생각해봐. 이게 이동 생활하는 사람들이었어. 여기까지가. 근데 반대로 반면 농부들 생각해볼까요? 농경 생활하는 애들. 농부들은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녀 아니면 한 데에서 지내요. 한 군데에서 지내지. 정착 생활한단 말이야. Year after year. 매년마다. 매년 매년 매년마다. 그래서 didn't have to worry about, 걱정할 필요가 없는 애들이야. 바로 뭘 걱정할 필요가 없냐면 transporting young children long distances. 어린 아이들을 장거리로 옮길 걱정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겠죠. 반대로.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농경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이들의 출생을 간격을 벌릴 필요가 없잖아. 이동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societies, 얘들아, 여기 society 사회라고 적지 말고 그냥 여기 사람들이라고 좀 의역합시다.
사회가 맞는데 그냥 쉽게 이해하려면 사람들이라고 할게. 자, 그래서 societies that settled down, 저번에 봤던 단어지. settlement, 뭐 했다? 정착했다죠. 정착한 사회. in one place, 한 장소에 정착한 회사, 아, 회사란다. 정착한 사회. 다시 말해 사람들은 were able to shorten their birth intervals, 그들의 출생 간격을 늘려 줄여 줄일 수가 있는 거죠. From 4 years, 대충 4년에서 몇 년으로? 대략 2년 정도로. 그러다 보면 원래 4년씩 낳고 있었던 인구수가 2년씩으로 줄어버렸으니 전체적인 인구는 늘어날까 줄어들까? 늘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결론, 농경 생활이 정착 생활을 유도하니까 결론은 인구 증가가 이루어졌다. 자, 그래서 이 말은 즉, 이 4년에서 2년으로 줄었다는 이 말은 즉 무슨 의미와 다름이 없냐면 each woman could have more children than her hunter-gatherer counterparts. 각각의 여성들은 아이를 더 많이 가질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구보다 더 많이 가질 수 있게 되었어? 그들의 hunter-gatherer counterparts. 수렵 채집을 하는 상대방보다는 훨씬 더 많은 아이를 가질 수가 있다는 말이었고 그 말은 즉 which in turn, 결과적으로 resulted in rapid population growth, 급격한 인구 증가를 유발하게 되었답니다. Among farming countries, farming communities, 농경 사회에서. 여기까지 핵심 내용이요. 게다가 농경 생활을 한다는 거에 있어서는 당연히 필수적인 게 노동력이죠. 혼자 밭을 일구는 것보단 여러 명의 밭을 일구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이런 증가한 인구가 결국 실제로 매우 유리한 점으로 작용을 했어요. 그 농경 사회에 있어서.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농업이라는 것은 상당한 양의 노동력을 필요로 하니까.
그래서 결론은 농작물 재배했다. 그럼 재배하면서 정착을 하게 됐고 정착을 하면서 그 뭐지, 아이들을 이동시킬 필요성이 없어졌고 그로 인해서 birth rate, 아, birth라는 저 뭐라고 하지? 애 낳는 거? 애 낳는 간격이, 애 낳는 주기가 짧아졌어, 길어졌어? 짧아지게 되었지. 짧아지게 되면서 주기가 짧아지고 그래서 인구가 증가하게 됐다. 이런 식의 흐름이야. 그래서 엄청 쉬워요. 내용이 너무 쉬운데 그리고 여기가 문법도 어려울 게 없어요. 뭐 끽해봤자 그냥 수일치, 분사구문 이 정도인데 문법도 됐어. 제일 중요한 건 이거는 제목보다는 나는 개인적으로는 요약문 내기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약에 있어서의 단어들 나올 만한 거 좀 정리 좀 해보자. 단어만 일단 좀 알아둘 거. 일단 첫째, 요거. 지금 farmer 얘기 나가기 전까지는 다 수렵 채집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수렵 채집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선 아이들을 낳는 간격이 넓어야 돼, 좁아야 돼? 넓어야 되지. 그래서 space, 넓게 하다라는 뜻으로 쓰였어. 그럼 반대말로 좁히다란 말은 쓸 수 없겠죠. 일단 비슷한 말은 widen 이란 단어가 있고요. 넓히다, widening, 넓히게 하다. 반대로 좁히게 하다가 뭐가 있냐면 우리 본문엔 지금 shorten 이렇게 나와 있지만 더 좋은 단어가 뭐냐면 진짜 말 그대로 좁은이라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narrow란 단어가 있어요. 이거 외워야 돼. 이게 좁은이라는 단어고 좁히다라는 단어야. 그래서 반대말이니까 기억해 주시고 이것도 요약문을 내기 참 좋아. 아까 말했다시피 그 출생 간격을 좁힌다, 넓힌다 이런 말로 요약을 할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둬야 되는 단어고요. 그 다음 이제 반대로 이제 농부 얘기가 나오면서 애기들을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었지. 요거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 중에서 한 군데에 정착하게 된 사회. 정착하게 된 사회는 당연히 아이들의 낳는 간격을 좁혔다란 말 보이세요? 이것도 반대말이 넓히다가 안 되는 거 보이고 narrow down이라는 단어 말 동의어입니다. 아까 봤었던 여기 narrow란 말이 동의어가 되겠고 동사처럼 쓰고 싶으면 narrow down이란 말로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근데 같은 말이니까 그냥 편하게 보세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나랑 뭐 없어. 이게 그렇게. 그래서 이제 요약으로 쓸만한 것만 여기서 좀 적어보자. 일단 농경. 지금 여기서는 growing crops라고 되어 있지. 괜찮아? 그럼 경작하다, 재배하다가 뭐가 있냐면 저번에 봤던 단어야. cultivate라는 단어가 있고요. 재배하다. 그리고 이거 말고 그냥 농경 사회라고 할 때 agriculture라는 단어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이게 오늘 해야 될 건데 정착의. 지금 우리가 원래 정착 생활하다라고 할 때 settlement라는 단어를 썼어요. 여기 본문도 있고 지난 신석기 시대에 관련된 지문에도 있고. 근데 정착하는이라는 형용사 형태가 다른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좀 어려워요. sedentary라고 해요. 이게 모의고사 단어거든. settle이란 단어는 너무 많이 써. 이게 앉아있다, 정착하다, 아니면 문제 해결하다 엄청나게 많은 다의어야. 근데 이거는 딱 말 그대로 그냥 정착하다 라는 뜻이야. 너네 혹시 그러면 유목민이라는 단어 알아? 정착의 반대가 이제 유목생활한다거나 여기저기 움직이는 거잖아. 유목의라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노마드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쓰시면 안 되겠죠. 이거는 근데 중요한 건 아니고 요약문 낼 땐 sedentary라는 단어를 쓰게 될 거니까 저거는 꼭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요약문을 쓸 때 인구수의 증가라는 단어는 결국에 나오게 될 테니까 증가가 뭐가 있지? 일단 본문에 있는 increase 이거는 뭐 쉽고 뭐가 있냐? rise? 이런 거밖에 없어. 반대말만 조심하면 돼. 의외로 증가하다라는 말보다는 반대말이 감소하다가 더 많아. 감소라는 말 중에 너네 decrease 이런 건 알겠지만 그 decline이라는 단어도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Decline. 그러니까 이게 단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 그래서 요약 나 같으면은 이 문제를 어쩔 수 없이 낼 거란 말이야. 모의고사 양이 적어서. 그러면 수준을 엄청 높여서 낼 거면은 난 요약을 더 쓰게끔 할 거야, 차라리. 그러니까 저런 식의 여러 단어들 줘놓고 이걸로 너네가 요약을 적어봐 라는 식으로 서술 내거나 그런 게 제일 어려운 문제가 될 거예요. 그 외에 순서 문제 이런 것들은 너무 족밥이니까. 됐죠? 응. 여기까지 합시다. 다음 시간에 하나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